터미널 앞쪽이에요. 터미널 앞쪽 그 모텔 촌 있는 뒤쪽 땅인데 코너에 이렇게 있어요. 이쪽 차 세워놓은 데가 도로고 또 이쪽 여기가 도로고 코너 땅에 있는 건데 일반 상업지예요. 평수는 75평이고 이쪽에 앞쪽에는 전부 다 모텔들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모텔들이고 이쪽에는 그 원룸들이 이렇게 있고요. 또 요거는 그냥 빌딩입니다. 시청 가깝고 또 터미널 가깝고 일반 상업지고 괜찮은 땅인 것 같습니다. 도로 진입로.